폭염과 가뭄 속의 경기 가평 석룡산 계곡의 새들도 즐거워 춤을 춘다는 조무락 계곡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가평군 북면 명지산 자락의 꼬불꼬불한 칠십오 분 도로를 따라가는 중인데 전 주변에 있는 많은 유원지와 캠핑장들을 보면서 지나갑니다.
새가 춤을 추며 즐긴다는 계곡, 조무락 계곡에 곧 도착합니다.
청주에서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여기 석룡산 남쪽 계곡 조무락골 입구에 왔습니다. 해발 삼백사십오 미터. 열한 시 오십 분 삼팔교를 출발해서 조무락 계곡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일기예보에는 낮 온도가 최고 삼십사 도, 폭염경보가 발령된 가운데 맑은 날씨 속 자외선 지수가 높다고 나왔었어요. 약 육 킬로미터 정도의 조무락골 계곡에는 자연환경 보존 및 훼손 방지 지역과 사유지 등으로 폭포나 소 근처 외에는 출입 통제되는 곳이 많아 들어가지는 못하고 주로 경사 약한 계곡의 숲속 거친 돌길을 쌍용폭포까지 다녀온 영상입니다. 요즘 계속되는 가뭄 속에 오늘 섭씨 삼십사 도 폭염 경보가 내려진 날인데 이 조무락골 계곡에는 그래도 맑은 물이 흐르고 있네요.
열한 시 삼십육, 삼백팔십. 왼쪽 계곡으로는 오른쪽으로 밤남 밑에 조무락고객 전용 쉼터라고 써놨네. 그 바로 앞에서부터 펜션 마을이 나오네요. 그 펜션 마을에는 그 유료 주차장이네. 음, 요 앞이 유료 주차장이구나. 요 앞에까지는 차가 들어오고 그 펜션 마을 끝인데 이 토종 벌꿀 양분이 많이 있네. 그 마을 끝 왼쪽으로는 천왕
표지판이 나오고 왼쪽으로 이어진 임도가 나오는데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네.
임도가 그리 통했네. 조무락골 산장에 왔네. 아, 여기도 토종 벌꿀통이 꽤 있네. 그 마을을 지나가는데, 아, 개울에 물이 많네요. 여기 이정표가 나오네. 여기가 석룡산 갈림길이에요. 아, 우리는 복호동 폭포 쪽으로 갑니다. 석룡산 가는 길.
조무락?
어,
새들이 네.
그래.
즐겁게 춤을 추는 콩고. 그지?
맞아.
그게 맞는 거지.
맞아. 조, 그저 뭐 춤춘다는 무자야. 음.
갈림길이 나왔는데 왼쪽으로는 개울로 내려가는 길이 왼쪽으로 갑니다. 개울을 건너가요.
그런데 길을 막아놨네. 그래서 뒤에 돌아나가야죠.
개울 건너길은 막아놔서 대 나와서 왼쪽 길로 지금 가고 있어. 철다리를 건너네. 길이 좀 거칠어요. 밤나무 단지를 지나고 있는데 그 앞에는 이정표인데 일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고 복호동 폭포 일 킬로미터 남았네. 경사 약한 돌길입니다. 한동안 이 돌길이 이어지네. 돌길은 계속돼요. 개울하고는 점점 멀어지는데 요 개울가에 한번 가보고 개울가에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야영객이 있네. 다시 등로에 나왔는데 역시 돌길이야. 개울을 이제 만나서 개울을 건너갑니다. 열두 시 이십칠 분 오백인데 계속 돌길이네. 이제 돌길이 아니네. 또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에 무슨 안내판이 하나 있어. 조무락골 복호동 폭포.
가기가 아주 나쁘네.
여기까지 너를 만나러 힘들게 올라왔는데 기대에 어긋나는구나. 호랑이가 엎드려 있는 것 같다고 해서 복호동. 경기도 최고봉인 화악산에서 발원한 이 석룡천은 도마천과 가평천을 거쳐서 북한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여기가 복호동 폭포인데 안 보이네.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쌍용 폭포로 출발합니다. 근데 안내판이 없어. 그 복호동 폭포 앞에. 역시 여기도 계속 거친 돌길로 이어져 아주 다래나무가 지천이요.
잘해, 참 잘해.
다래.
근데 여기 풀만 펴놨네.
음.
네, 풀만 있었네.
비정표인데 석룡산 정상은 이 점 오 킬로미터, 삼팔교는 삼 점 사. 어, 새가 노래를 하는구먼. 춤은 안 추. 물소리는 많이 들리는데. 이게 석룡산 올라가는 길인 모양인데 요 왼쪽으로 갈린 길이 있어요. 안내판은 없고, 어, 여기 폭포가 있네.
핸드폰이 안 들려요.
쌍용 폭포는 그래도, 음,
아까 써주면서 안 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 그거 아니, 너무 괜찮아.
여기를 와폭이라고 소개한 곳도 있는데 쌍용폭포라는 곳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기가 힘드네요. 안내판이 없어요, 전혀. 커다란 바위 덩어리 사이로 흐르는 물은 와폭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연단폭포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위에서는 폭포가 제대로 안 보여요. 그래서 조금 내려오다가 이 개울로 내려왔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비교적 잘 보이지만 그래도 여기도 어, 온전한 모습이 안 보이네.
여하튼 확실히 폭포 이름도 모른 채 험한 바위를 아래로 내려와서 위로 쳐다봅니다. 나는 이걸 쌍용폭포로 알고 보는데 확실치가 않아요.
폭포까지 왔다가 여기서 되돌아서 왔던 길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복호동 폭포 앞을 지납니다. 사방에 다리는 굴이 얽히고 설키고 아주 대단해요. 그 개울을 막 건너는데 여기서 전부 발들을 씻는구먼.
밑에서
어, 그 나무 괴자로 생겼다.
세개 해가지고. 와, 진짜 이거 손, 소나무요, 뭐요, 이거.
음. 삼팔교 일 점 구 킬로미터 지점인데 왼쪽 개울에 다리가 있네. 건너가는 다리가. 민가가 나오는 여기 왔습니다. 저 삼팔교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네. 여긴 석룡산 갈림길이고 민가 앞에 있는 개울인데 민가를 지나면 바로 유원지야.
물도 안 가지고 빠져가지고 다.
이 산행을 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네.
안 간다면 안 가는 기지 뭐 자꾸 오라고 하고.
삼팔교 있는 데서 그 앞산이요. 삼팔교 출발합니다.
평일이니까 오지 주말에.
오, 고래등에 새우등.
얘들 이거 이거 부셨지 몇 개.
팽이를 검게 하고.